예, 한 달에 15대 정도를 지금 팔으니까요. 45억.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이제 10명이 계신데 막 새빠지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야 여기를 꽉 채우고 있어요. 가서 보여줄까요?
예.
네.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말로 하면 안 믿어. 100개, 200개, 300개, 400개 되죠? 현대자동차, 그다음 삼성전자, 또 현대철구사업소 뭐 이렇게 다 있어봤지. 뭐 강원도 카지노라는 데 가봤지. 거기서 신세계를 본 거야. 현재도 하고 있어요.
아직 하고 있어요?
예.
아.
사람은 고쳐 쓰지 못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코인을 했는데 돈이 없어졌어. <laughs> 그래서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충남 천안에서 캠핑카 그 제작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서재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요 공장 구경 한번 시켜주실 수 있나요?
구경?
예.
아까 와서 다 봤잖아. <laughs> 네, 또 보러 갈까요? 아, 여기는 우리 공장도 리모델링을 하잖아요.
예.
사람도 리모델링을 하고, 예, 우리도 공장 리모델링을 좀 해요. 또 여기는 이제 캠핑카 전기 시설만 하는 공장이에요, 여기가.
아,
예, 그리고 이쪽에서 전기를 하고, 예, 여기는 이제 에어컨이랑 무시동 히터 그거만 전문으로 하고, 여기가 AS 두 대가 들어와야 돼요.
아, 예.
AS가 들어오잖아요.
예.
현대나 기아보다 내가 빨리 해줘야 된다.
아,
예. 그래야 우리나라 사람도 성질도 급하잖아.
맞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해줘야 된다. 그래서.
그죠.
아, 다 포함돼 있어요.
아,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예, 저 금액에서 추가되는 건 없고, 이제 그 금액에 이전비, 취득세 다 포함돼 있어요.
네네. 뭐 이것저것 확인을 못하고 해서.
아, 저희는 그렇게는 작업은 안 되고, 다 뜯어내고 하면 다 하고, 안 하면 안 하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아, 네, 죄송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방금 손님은 어떤 작업 해달라고 오신 건가요?
원래 있는 스타리아에다가 의자는 떼기 싫고 구조 변경도 하기 싫고, 그걸 하면 또 부가적으로 돈도 엄청 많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제 알아보시다가 전기장치만 조금 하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작업도 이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준비를 못 하고 있어요. 공장이 이제 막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여기 보면 목공 제작 3공장이라고 있어요. 저기 공장에서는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가구.
아, 가구요.
예. 그래서 가구를 해갖고 오면 이제 저쪽 전기 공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그쪽에 이제 직원분들이 한 대씩 맡아갖고 한 분이서 끝을 내는 거죠. 전기 작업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런 건 다 수납장인가요?
예, 뭐 열어보시면 여기는 이제 그 깊이가 있잖아요. 수납의 깊이. 이런 것도 수납이에요.
여기도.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가방을 조그만 걸 달아요.
수납장이 되게 많은데 고객분들이 수납장 많은 걸 많이 원하시나 봐요.
네. 공간이 이제 캠핑을 가면 나는 생각지 않게 안 갖고 다닌다라고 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짐이 늘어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새 까치집을 지어놔서 막 엄청나게 <laughs> 많이 갖고 다녀요. <laughs> 그래서 수납이 좀 많아야 된다. 여기가 이제 전기가 하기 전 단계. 그래서 목공으로 가구를 제작하는 데가 CNC 기계라고, 얘가 이제 이런 조각을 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 기계도 그렇고, 예전에는 톱으로 막 쓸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기계로 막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자동화.
아, 다 자동화 기계예요?
네, 그렇죠. 이거 사람 이거 못 만들어. 만들려면 오래 걸려.
도착해서 언제까지 가실게요?
뜯어주는 거는 한 2시간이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일날 출고가 돼요.
당일날?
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완성차 이렇게 쭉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거 다 완성된 차죠?
네, 원래는 여기에 한 28대에서 35대가 있어야 되는데 주중에 한 5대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 하루에 한 대씩 팔리긴 하는데 이게 생산이랑 판매되는 거랑 비율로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이제 10명이 계신데 막 새빠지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야 여기를 꽉 채우고 있어요. 또 손님들도 많이 오시면 구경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문은 항상 이렇게 개방되어 있고 금액이랑 이런 것도 다 붙어 있어요. 뭐 이렇게 해서 4430, 그리고 14년 이런 거잖아요. 14년 15만 킬로 일종 보통. 얘가 1종도 있고 2종도 있어요, 면허가. 그래서 뭐 이렇게 저렇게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3180, 차값, 이전비, 구조 변경, 옵션 다 포함해서 3180.
아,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 차값만이 아니고?
더 달라고 하면은 손님들도 화내. 그래서 그냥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모든 세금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차 할부가 가능해요.
할부로 돼요?
네, 할부도 됩니다.
무이자 되나요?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지붕이 좀 높은 게 있어 가지고 여기가 좀 쓸 수 있어요.
아.
네, 공간도 잘 나와요. 높아서 여기가 이제 한 뼘 반 이 정도.
대표님, 근데 보면 여기 차 실내에 천장이랑 다 작업하신 건가요?
네. 그렇죠. 얘가 이제 중고차다 보니까 이게 안에가 어떤 분은 뭐 흡연도 있을 테고 어떤 뭐 먼지도 있을 테고 그렇죠. 그런 거를 이제 리모델링이라고 그러죠. 몇 년 지난 집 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도배 장판을 새로 하고 들어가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에요. 이거 차도.
그럼 이런 가죽 같은 것도 다 직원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가죽은 아니에요.
가죽 아니에요.
가죽이라고 하면 욕먹어. 레자.
레자인가요?
그렇지, 레자를, 레자. 가죽이라고 하면 보통 막 뭐 물소 가죽, 송아지 가죽, 라파 가죽, 막 악어 가죽 이러잖아요. 얘는 레자, 인조 레자. 예.
<laughs>
예, 등급으로 따지면 A, B, C로 있으면 A 등급에서도 조금 높은 거. 예, 그 정도. 그래야 이거 오래 쓸 수 있어요. 뭐 김치 국물이 흘렀다. 닦으면 닦아져야 되거든요.
그죠?
예, 잘 닦입니다. 이것도 스미지도 않고. 예. 얘도 이제 요즘에 이제 대세가 에어컨, 뭐 배터리 600A, 태양광, 그 다음에 냉장고 큰 거, 테레비, 전자레인지, 뭐 이렇게 있잖아요.
예.
뭐 그래서 2380만 원이면은 손님들 할만하거든.
그죠?
네, 이 정도 금액이면 뭐 대차, 내가 타고 있는 차 주고 뭐 부족하면은 거기서 조금 할부도 하는 분들도 많고. 얘가 스타리아인데 요즘에는 에어컨이 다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에어컨을 키면 틀면 시원해.
저 에어컨 밑에 저건 뭔가요?
이거?
예.
아, 이거 두꺼비지. 예전에 그 우리 계량기라고.
아, 계량기.
네, 차단기 있잖아요.
예.
갑자기 전기가 확 나가. 야, 차단기 떨어졌나 봐. 두꺼비 집에 가봐. 그러잖아요. 그게 이겁니다. 예.
아.
그래서 얘가 뭐 배터리가 얼마가 남고, 예, 그리고 얼마가 충전되고, 예, 얼마를 쓸 수 있다라는 거를 얘를 보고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좋은 세상입니다. 여기 지금 에어컨을 틀으니까 마이너스로 먹는다. 예, 그러면 500, 600 암페어가 먹고 이대로 돌리면 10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76%가 남아 있고 456암페어가 남아 있으니까 이거가 이제 11.5나 10으로 떨어지면 여기가 이제 제로가 돼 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정전이 된다고 그러죠. 그런 거를 이걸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되게 보기 쉽게 돼 있어서 어르신분들도 쉽게 볼 수 있겠네요.
이게 이매는 게 있어요. 이매는 게 있는데 그거 어르신들이 그 보려고 그러면은 야구 쳐다봐야 돼.
예.
<laughs> 그래도 안 보여. <laughs> 그리고 요거 이제 겨울에 나오는 히터.
소소한 히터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저희가 이제 중국에다가 오다를 줄 때 말소리가 나게 해달라.
아.
어르신들이 귀가 잘 안 들리고 안 보이는 분들이 많으니까 요걸로 키고 끄고 요거 두 개만 눈으로 꼭 안 봐도 좀 밤에라도. 예.
소리만 듣고도 그냥.
그렇죠. 이렇게 누르면 가열을 정지합니다.
근데 이 제품들 전부 다 소소한 캠핑카라고 다 적혀 있는데 직접 이제 오다 넣으신 건가요?
네. 가서 보여줄까요?
예.
네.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말로 하면 안 믿어. 가서 보시죠.
예.
여기가 창고인데, 저희가 에어컨을 직접 중국에서 이제 생산을 해서 이게 몇 대가 들어오냐면, 그럼 많이 다를 때는 여름 지나고 나면 350대에서 400대는 항상 장착을 하는 것 같아요. 1년 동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부 다 에어컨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이제 무시동 히터.
아, 히터.
예, 여기가 1년 정도를 우리가 이제 사용하잖아요. 350대에서 400대. 그 여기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줄이면은 열, 100개, 200개, 300개, 400개 되죠?
그러네요.
예, 그냥 간단해요. <laughs> 400개. 또 다른 거 또 보여드릴까요?
예.
예, 이쪽으로 오세요. 저게 다 냉장고예요. 하여튼 저렇게 1년에 쓸 수 있는 양이 이제 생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서는 금액이 너무 비싸요. 그래가지고 중국에다가 오다를 보내거나 아니면 국내 이제에서 제작을 할 때는 수량으로 뭐 200개, 300개, 뭐 400개 이렇게 주문을 해야 좀 저희가 싸게 받거든요.
그쵸.
소비자가 이제 실제로 사용하다가 고장이 나면 교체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고쳐줘야 되고, 그런 거를 제품이 없으면 수리가 불가능하고 뜯어서 딴 데 보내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거 없이 들어와서 고장이 났다고 확인이 되면 이걸로 있는 제품이니까 막바로 교체가 된다는 거죠.
아, 바로 와서 그냥 교체해가지고 가면 되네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AS를 중점으로 두는 이유는 내가 사간 사람이 불편하면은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맞아요.
뜯어서 딴 데 보내고 또 일주일 있다 와라, 한 달 걸렸는데 왜 안 오냐. 그러면은 이제 신뢰성이 떨어져요.
음,
그러면 회사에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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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열도 생기고, 그래서 야, 그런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가자. 조금 덜 벌면 어떠냐. 안에 들어가면
노래방 기계도 있네요.
한 잔 먹고 술 한 잔 먹고 <laughs> 노래도 부르고, 어차피 가는 청춘 즐겁게 살다가 가는 게 제일 좋지 않나.
맞습니다.
예.
일하시기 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
저 자동차 도색, 뭐 노점, 그다음에 뭐 현대자동차, 그다음 삼성전자, 또 현대철구사업소 뭐 이렇게 다 있어봤지. 뭐 현대 계열에 좀 오래 있었고, 안 맞으니까 그것도 못 다니겠더라고. 그리고 제일 오래 한 거는 이제 과일 장사 오래 했지. 과일 장사. 과일이 왔어요. <laughs> 싱싱한 과일이 왔어요.
아, 트럭 타고 다니면서 하신 거예요?
네, 그걸 이제 도보 친다 그래요. 도보. 걸어 다니면서 다니는 사람들한테 판다 그래요. 도보 친다 그러는데 그 일을 참 오래 했죠.
그럼 과일 장사 하시다가 바로 이제 캠핑카 사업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 과정이 굉장히 순탄치만 않았어요. 꽤 오래 걸렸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여기까지 왔는데, 그 예전에 있었던 일들은 이제 과거잖아요. 그게 그냥 그거는 뒤돌아보면 추억이고 누구나 다 그런 경험도 있을 테고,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하지. 내일도 중요하질 않아. 그리고 오늘 중요해요. 오늘 진짜 열심히 살아야 돼. 내일 아침에 눈 못 뜰 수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야 돼. 그러다 보니까는 그 하루하루를 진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예전에 영상 보니까 뭐 힘든 일도 많이 있으셨다던데
힘든 일이 그거예요. 그때 당시에 뭐 과일 장사 하면서 이제 그 전후로 가면은 노름해 갖고 다 작살나 가지고 뭐 돈을 다 까먹은 거는 맞고, 그러다가 과일 장사 했는데 그거를 이제 못 빠져나오던 그 계기가, 오래 한 계기가, 이게 차에다 물건 싣고 나가면 현금 장사라. 그러니까 그 돈 세고 돈 만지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거를 그렇게 오래 한 것 같아.
노름은 어떻게 하다 하시게 됐어요?
노름이라는 거는 이제 뭐 내가 공부해서 이길 수 있는 게 극히 적다. 뭐 어떤 우연치 않은 기회에 누가 놀러를 가재. 그래가지고 거기를 따라갔다가 강원도 카지노라는 데를 가봤지. 거기서 신세계를 본 거야. 이야, 세상에 이런 것도 있구나. 거기서 잔돈품 가지고 좀 하다가 땄어.
어,
그게 잘못된 거야. 따서. 처음에 잃었으면 안 갔을 거야. 그때 당시에 이제 한 300만 원 넘게 따니까 잠깐 동안.
어,
야, 뭐 이거 할 게 이거밖에 없다 이거야. <laughs> 돈 넣고 돈 먹는 거니까.
그죠.
바카라. 그거를 한 2년을 열심히 했어요. 예. 하루도 이제 생각 안 하고 계속 그 생각만 한 거야. 어떻게 하면 거기 가서 돈을 딸까. 근데 결국은 거지가 되더라고. <laughs>
아, 그러면은 2년 동안은 일 안 하신 거네요?
일을 하면서 이제 있는 게 이제 나의 이제 그동안 벌어놨던 그런 자산이 줄어들고 있었던 거야.
예.
2년 동안.
음,
그리고 줄어들으니까 이제 그 원래 있었던 그 기본 바탕이 마이너스가 되기 시작한 거야.
아,
그러면서 이제 남한테 돈을 빌리기는 싫고, 꿔달라고 하기에도 또 쪽팔리고 그만둔 거지. 이제 내 거 다 잃고.
음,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막 카드 같은 거 많았었잖아요.
그죠.
카드로 막 돌려막기 <laughs> 막, 예. 그런 거를 꽤 오래 하다가 이제 도저히 못 막으니까 이제 파산이 된 거지. 그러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과일 장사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럼 현재는 완전 끊으신 건가요?
현재도 하고 있어요.
아직 하고 있어요?
예.
아,
사람은 고쳐 쓰지 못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예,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근데 뭘 하냐면 요즘 일하기도 싫고, 예, 하는 일도 잘 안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 자본으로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뭐 코인을 해서 뭐 수백억을 벌었네, 수십억을 벌었네 그러잖아요.
예.
저 또한 궁금해서 그걸 들여다보고 그거를 업비트를 깔고 거기에 가보니까 나한테 딱 맞아. 이게 올라갈 때 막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한없이 내려가.
예.
그러다 또 올라오고. 근데 내가 주식도 해보고 이것도 해봤잖아요. 근데 주식은 장기적인 보유를 해야 돼. 누가 작전 세력이 있지 않는 이상은. 그 저하고는 성격상 안 맞더라고. 그래서 주식에는 1,000만 원 했다가 이제 빼고, 그것도 반 잃었어요.
음.
<laughs> 반 잃고 빼고, 두 번째는 코인을 했는데 코인에 이제 그 500만 원을 가지고 다시 넣었죠. 그래서 여러 종목을 샀지. 근데 며칠 있다가 이제 바빠서 며칠 있다가 다시 봤어. 돈이 없어졌어. <laughs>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아, 세상에 이렇게도 내 돈을 가져가는구나. <laughs> 또 한 번 느꼈지. 그래서 그 뒤로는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게 다행이네요, 그래도.
무섭더라고. 이걸 땄으면 더 배팅을 했을 거야.
아, 그죠.
근데 한번 또 잃어보니까, 야, 역시 나는 노동을 해서 버는 돈으로 대가를 받아야 되는구나, 받아야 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이제 그때 한번 또 한번 느꼈죠.
대표님, 그럼 지금 회사 연매출은 어느 정도 되나요?
아, 좀 줄어가지고, 예, 한 달에 15대 정도를 지금 팔으니까요. 45억,
아, 45억이요.
예, 50억 거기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앞전 영상 보니까 막 70억, 90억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세월 좋을 때. <laughs> 세월 좋을 때. 지금 가면서 이제 막 흐름이 있잖아요. 이제 물가는 비싸지고 인건비는 높아지고 뭐 젊은 사람들은 또 일을 안 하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쉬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하루도 안 쉬고 3년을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역시나 들더라고. 부모님보다 내가 빨리 가면은 불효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자다 죽으면 또 안 되니까 <laughs> 그래서 좀 쉬엄쉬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요즘에는 주일은 쉬고 있어요. 예, 빨간 날은 쉬고 좀 근무도 너무 타이트하게 안 하고, 저도 힘들지만 계신 직원분들도 또 여가 생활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느슨하게 오래오래 잔잔하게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여유 있게 가고 있습니다.
매출도 줄은 만큼 수익도 좀 줄으셨겠네요, 많이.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해보니까 뭐 70억, 50억, 뭐 90억 이러는데, 실제로 거기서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알아요. 순익 계산을 하잖아요. 그러면 6% 정도가 남아요. 그럼 거기에서 직원들 월급 주고 4대 보험 넣고 보너스 주고 나 생활비 쓰고 생활하는 거예요. 몇 수십억을 남는다고 그래서 남는 게 아니에요. 자영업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월 매출이 1,000만 원이다. 그럼 거기서 원전 빼고 뭐 빼고 뭐 빼고 뭐 빼고 잘라나가는 게 너무 많아. 그러고 내 수입은 실제로 계산하면은 10% 미만으로 남는 자영업자들이 거의 90%가 넘는다고 봐요. 제가 평균 제가 남는 거를 계산해 보니까 연에 한 6% 정도 남는다. 그것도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네, 엄청 큰데요. 6%만 잡아도.
네, 6%에서 세금 내고 직원 월급 주고 제 수익이고 그런 거예요.
아, 직원분들 월급 포함해서 남는 거에서.
거기서 줘야 돼요. 예, 네,
그럼 직원분 되게 많으시던데 월급 다 주고 나면 또 많이 빠지겠네요.
네. 이제 또 열심히 또 해야죠. <laughs> 직원 월급이 1순위니까.
그죠.
네, 그게 1번이고 어떤 것도 1번이 될 수가 없다. 예, 자영업을 하면은 직원이 맨 우선이 돼야 되고 직원이 이 회사를 끌고 가는 거잖아요. 저는 키만 잡고 있는 사람이고 방향을 정해주는 사람이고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직원분들이 열심히 노를 저어서 <laughs> 그쪽 방향으로 가게끔 저는 지휘만 해줄 뿐이고, 그래서 그 수익이 나면 월급이 1번이다 이거죠. 단 하루도 밀려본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에 사업분들이 많잖아요.
네.
캠핑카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우연치 않게 저도 이제 시작을 캠핑카로 이제 제가 재미 삼아서 만들어 봤다가 이거를 이제 공급을 해야 되면은 어떤 차로 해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문득 한 거예요.
자다가.
아, 자다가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뭐 개선을 해볼까? 아침에 일어나서 뭐 차종부터 선택을 해갖고 거기에서 쭉 들어가는 거를 이제 설계를 한번 해봤죠. 다 적어서. 그러다 보니까 비용이 생기잖아요. 했을 때 얼마에 팔 수 있다, 얼마에 마진이 있고, 야 이거 되겠다. 단 하나, 많이 빨리 팔아야 된다는 거죠. 장사는 회전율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많이 싸게 빨리 팔아야 된다는 거죠. 그 회전율을 제1원칙으로 삼아야 돼요. 뒷심도 좋아야 돼요. 투자할 수 있는 금액. 저는 이거 시작할 때 저희 와이프한테 내가 생활비를 1년 동안 못 줄 수도 있다. 길게는 1년, 더 길게는 얘기를 못 하겠지만 그렇게 얘기하고 시작했어요. 실제로 생활비를 1년을 못 줬죠. 그거 간단해요. 이게 잘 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수익이 다시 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개발이라는 걸 하거든요. 개발 안 하고 투자 안 하고 계속 메뉴 개발 안 하고 하면은 나중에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가 자꾸 자꾸 내려와요. 그런 악순환을 제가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게 하려면 3년은 쉬지 않고 여기다가 담금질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내가 살든 얘가 살든 둘 중에 하나 확실하게 산다 이거죠. 근데 3년 4년째 계속 그렇게 여기다 재투자를 하니까 4년 차가 되는 때가 회사가 이제 정상 궤도에 올라온 거예요. 수익의 안정권이 생기고, 아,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진 않지만 그래도 회사에 빚이 없다. 여기서 더 나가야 될 때는 뭐냐? AS. 기아랑 현대보다 내가 더 빠르게 하겠다. 기다리지 않게. 그렇게 마음을 먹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럼 1년 동안 생활비를 못 갖다 주셨다 했는데 사모님이 다 이해를 하고 믿어주신 거네요.
1년 동안 생활비 못 준다라고 한 게 어제 오늘 일만도 아니고, 노름하면서도 못 준다 몇 번 얘기했고 <laughs> 과일 장사 하면서도 못 준다. 그러니까 생활비를 거의, 저희가 결혼한 지가 30년이 넘었죠. 그 30년 동안 생활비를 못 준 날이 꽤 많죠. <laughs> 지금 얘기하니까 좀 많이 미안합니다. 예.
근데 대표님 보니까 캠핑카들이 다 스타렉스나 스타리아 이런 차종이던데 봉고차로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얘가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좀 낮잖아요, 스타렉스.
예.
얘는 큰 차, 봉고차.
예.
얘는 지하 주차장에 쏙 들어가요. 얘는 못 들어가.
그죠.
그리고 얘가 마트 주차장도 다 다니고 일반 주차장에서도 편하고, 두 명 타고.
예, 자동차세 적고 그다고 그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장점만 있는 차가 뭐냐? 스타렉스, 스타리아. 동네 카센터에 가서도 부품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침상에서 앉았을 때 딱 피고 있을 때 이 머리가 안 닿을 수 있는 차는 스타렉스. 뭐 장점만 있어요. 고장도 잘 안 나고 보통 한 30만 킬로 정도 돼야 그때부터 슬슬 아프기 시작하는데, 사람 나이로 따지면 70세 정도가 한 30만 킬로 넘는 차예요. 60세는 한 25만, 뭐 20만 킬로는 아직 현역이라고 봐요. 우리 50세에도 현역에서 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봐요. 저는 아주 훌륭한 차입니다.
예, 저도 여기저기 다녀보니까 저기 캠핑카 진입 금지 막 써놓고 한 데가 꽤 많은 것 같던데, 대표님이 만든 차는 진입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저희는 뭐 다 진입하죠. 지하 굴 속에도 들어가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 뭐냐면 편리성, 주행성, 고장 안 나는 거, 뭐 정비성. 최종은 어디냐면 캠핑카를 타다가 팔으려고 내놨어요. 팔릴 수 있는 속도가 빠르다 이거죠. 그것까지 계산해서 차종은 스타렉스 하나로만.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스타리아.
요새 경기가 되게 많이 힘든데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폐업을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조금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아, 그게 이제 이 뉴스나 이런 걸 보면 많은 이야기들을 해요. 뭐 진짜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사실 힘들고, 또 갑자기 뭐 잘 되려고 준비했다가 뭐 여의치 않게 장사가 안 되니까 문 닫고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잘 되는 사람들은 열심히 또 잘 되더라고요. 뭐 제가 문 닫는 분들한테 뭐라고 할 수는 없고, 뭐 그게 아니면 다른 길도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아주 어렵게 여기까지 왔잖아요. 또 하다 보면 좋은 일이 생겨요. 희망의 끈을 잡고 열심히 하루를 열심히 살다 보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안 되는 걸 질질 끌고 갈 필요는 없다. 과감성 있게 내가 수지타산이 도저히 안 나오겠다. 앞으로 3개월 후에, 6개월 후에 그럼 내가 버틸 수 있느냐? 못 버틴다, 버틴다. 끈을 빨리 놓을 건지 아닌지 그걸 가늠을 빨리 해야 돼요. 에이, 다음 달에 잘 되겠지, 다음 달에 잘 되겠지 라고 하면서 자기 살을 계속 깎아 먹으면서 있는 보증금까지 다 털어먹어요.
그러지 않길 바라는 거지. 결정이 빨라야 된다.
대표님 오늘 촬영해 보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BPN 없으신지. <laughs> 우리가 이제 캠핑카를 만드는 업체에서 이게 4년 차거든요, 올해. 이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공부를 좀 하시고 많이 다녀봐야 되고, 앞으로 준비를 뭐 본인들이 돈 쓰는 거니까 잘 해야 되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많이 다녀보셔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맞는 거를 해야 된다.
오늘 더운데 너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행복한 날들 보내세요.
록터뷰 화이팅!